지난번에 제가 대전에 가서 우리가 총재님과 우리 부총재님과
할렐루야.
아, 누워버릴까?
셋이서 이 찬양을 부르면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몰라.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십육 일 날 와야 되는데 제가 십육 일 날 대전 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늦게 왔는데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은 하나다.
아멘.
아멘.
성령은 한 분이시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아이고, 우리 총회장님 얼굴 얼마나 멋져요.
할렐루야.
아주 보기만 든든해, 든든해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우리 저기나 부총회장님 아까 말씀 들었죠?
아멘.
얼마나 야무다진지 몰라.
아멘. 할렐루야.
세상에라 세상에라.
할렐루야.
어떻게 저하고 과가 비슷하다, 그죠?
할렐루야.
제가 과 학과 나왔습니까?
과 나왔어, 비슷한 사람.
할렐루야.
자, 어느 과 나왔습니까?
일 등, 이 등이야, 둘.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과, 하나님과, 할렐루야, 성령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보혈과, 보혈, 보혈과.
아이고 보혈과.
아멘.
아멘.
아이고 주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를 높이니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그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하나님 사랑합니다. 박수.
할렐루야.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은혜 다 받았어. 은혜 다 받았어.
아멘.
이제 모든 게 다 열리고 다 풀어졌어.
할렐루야.
치유받았구나. 할렐루야.
아멘.
아멘입니까?
엄마, 엄마 내비도 엄마.
주의 아버지,
엄마. 엄마 잠깐 기다려.
할렐루야.
천국 예약이 좀 그림 보고 한갑게 보고
제가 음, 얼마나 얼마나 우리 부총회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세상에 스님, 세상에 예배 드리세요.
아니 여기 시끄럽다고.
어.